전립선비대증 약이 탈모에도 도움이 되나요?
요것도 세모.
시알리스가 전립선에 효과가 있다던데 맞나요?
그렇습니다.
전립선비대증 약 평생 먹어야 하나요?
안녕하세요, 윤지환 원장입니다. 전립선 약은 평생 먹어야 되나요? 전립선 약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이거 무슨 약이에요? 진료실 오시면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오늘 제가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에 시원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전립선이 비대해졌다고 해서 모두 약물 치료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전립선 크기, 환자분께서 느끼는 불편한 증상, 그리고 질환 진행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약 복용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전립선 크기가 30cc에서 40cc 이상일 때 전립선 비대증으로 진단합니다. 전립선은 방광 출구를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전립선이 비대해지면 그만큼 소변이 지나가는 길이 좁아집니다. 소변이 지나가는 길이 좁아지게 되면 소변 속도가 줄어들게 되고 그 때문에 잔뇨감, 빈뇨, 야간뇨와 같은 배뇨장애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불편한 증상들이 없다면 바로 전립선 비대증 약을 먹지 않고 6개월에서 1년 정도 경과 관찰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전립선 비대증 치료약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로 전립선을 감싸고 있는 근육을 이완시켜서 소변이 나가는 길을 넓혀줘서 소변이 더 쉽게 나오게 해주는 약입니다. 이를 알파 차단제라고 부르고 탐스로신, 알푸조신과 같은 성분이 이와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이런 약들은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한 배뇨장애를 빠르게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전립선 크기를 키우는 호르몬을 억제해서 전립선 크기가 더 커지지 않도록 해주는 약입니다. 이를 5알파 환원효소 억제제라고 부르고 피나스테리드, 두타스테리드 같은 성분이 이러한 역할을 해줍니다. 5알파 환원효소 억제제는 보다 근본적으로 전립선 비대증을 해결해 줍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두 가지 약을 설명드렸었죠? 두 번째로 말씀드린 호르몬을 억제하는 약은 탈모약으로 처방되기도 합니다. 호르몬을 억제해서 전립선 크기를 줄이고 동시에 탈모를 치료하는 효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치료하는 타겟에 따라서 사용하는 약의 용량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전립선 비대증을 치료할 때 일반적으로 피나스테리드는 5mg을 사용하고 탈모를 치료할 때는 피나스테리드 1mg을 사용합니다. 네, 맞습니다. 시알리스는 모두가 잘 아시다시피 발기부전 치료제죠. PDE5 억제제라고 불리는 약으로 혈관과 평활근을 이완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이 약은 혈관 평활근을 이완시켜서 혈류를 증가시키고 음경의 해면체로 더 많은 혈액이 유입되도록 도와서 발기가 잘 되도록 도와주는 약인데요. 그와 동시에 전립선과 방광목 근육이 이완되기도 합니다. 덕분에 소변줄기가 강해지고 전립선 비대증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알리스는 전립선 비대증 치료의 표준 약물은 아닙니다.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고 여러 가지 논문들에서 아주 효과적이라고 보고가 되고 있기는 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렇습니다. 사춘기 이후에 남성 호르몬에 의해서 전립선은 계속해서 커지게 됩니다. 남성이라면 죽을 때까지 남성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전립선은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전립선이 일정 수준 이상 커져서 불편함을 느끼게 되면 검사 후에 약을 복용하기 시작하는데요. 약을 먹어서 배뇨 증상을 개선하고 크기가 더 커지지 않게 잡아줄 수 있지만 전립선 크기는 극적으로 작아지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전립선 비대증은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질환으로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약을 계속 복용하는 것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수술을 고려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수술을 한다고 해서 기존에 드시는 약을 중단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방광이 손상을 너무 많이 받아서 방광의 육주화라는 변화가 일어났을 경우에 다른 소변 증상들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립선비대증 꼭 약 먹어야 하나요?
불편한 증상이 없다면 안 드실 수도 있습니다.
전립선비대증 약에도 종류가 있나요?
네, 첫 번째, 불편한 증상을 개선하는 약. 두 번째, 근본적인 원인으로 전립선 크기를 줄여주는 약이 있습니다.
전립선비대증 약이 탈모에도 도움이 되나요?
이것도 세모.
시알리스가 전립선에 효과가 있다던데 맞나요?
그렇습니다.
전립선비대증 약 평생 먹어야 하나요?